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축구 선수 손흥민 선수에게 임신을 빌미로 돈을 뜯어낸 여성이 손흥민과 다른 남성을 동시에 만났다는 내용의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겁니다. 양다리였던 것인가? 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된 건데요. 어, 함께 지금 구속이 된 용모 씨, 사십 대 남성, 이게 누구 애인지 정확히 알아? 라고 이십 대 여성 양모 씨에게 물어봤더니 누구 애인지 내가 어떻게 아냐? 그럼 한 명만 골라서 연락을 해야지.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니야, 양쪽에 다 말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아닌 다른 남성과 동시에 만났다. 그리고 그 임신 사실이 확인됐을 때 이 아이의 아빠가 누구인지 지금 본인도 모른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협박 여성과 공범인 사십 대 남성이 나눈 그 대화가 지금 내용이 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해지고 있는 바에 따르면요, 이 해당 가해 여성이 손흥민 선수를 만나고 있을 당시에 다른 남성도 동시에 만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음.
임신 사실을 확인한 직후에 지금 함께 이 공갈의 공범으로 알려져 있는 <clears throat> 이 용모 씨에게 연락을 취했는데 이 과정에서 누구 아이인지 본인도 모른다라고 답한 부분이 그대로 공개가 된 겁니다.
네. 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누구 아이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양쪽 모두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으나 손흥민 선수 측에서만 어떤 응답이 있었던 것으로 지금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 양쪽 다 연락을 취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바로 응답을 했고 어, 누군지 모를 또 다른 남성은 지금까지도 응답하지 않았다. 아, 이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어, 손 선수는 이 여성에게 삼억 원을 줬잖아요. 그건 또 왜 그런가요?
아마도 여러 가지 지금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초음파 사진도 손흥민 선수에게 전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
그런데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도요, 이 초음파 사진도 의심이 가는 부분이 많았다고 합니다. 원래 초음파 사진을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임신 주수 같은 부분이 나와 있었는데 당시에 이 양모 씨가 손흥민 선수에게 임신 오, 육 주다라고 밝혔지만 초음파 사진이 일부 잘려 있어서 정확한 주수도 확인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뭐 이름 같은 게 나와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해당 초음파 사진이 실제로 지금 피의자 양모 씨 것인지 지금 주수는 맞는 것인지 손흥민 선수와 교제가 있었던 당시와 시점 같은 부분이 맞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전반적인 상황, 손흥민 선수가 워낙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와중에 이런 구설수에 오르내린다는 것 자체가 어떤 리스크로 느껴졌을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일정 부분 책임감을 느꼈기 때문에 이 부분 삼억 원을 바로 지급했다.
음,
현재까지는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돈을 지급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사실관계를 달리 판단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공갈이 있었고 이에 대해 응할 수밖에 없었다는 부분을 좀 강조해주는 그런 증거로서 작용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음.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저 이십 대 여성이 본인 외에 다른 사람과도 동시에 교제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겠죠. 어, 그렇죠.
어, 알 길이 없어 보이죠. 사실 이 사실도 이후에 함께 공갈에 가담했던 용모 씨를 통해서 지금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네.
이 둘이 한참 시간이 지난 시점 이후에 이 손흥민 선수에게 삼억 원을 받은 사실을 알게 된 이후에 나눈 대화로 지금 보여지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와 같은 사정을 알 수는 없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임신 사실을 알려왔을 때 손흥민 선수 측에 전해지는 이야기도 임신 주수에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들은 전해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 당시에 어, 그 교제했던 그 여성이 다른 사람과도 교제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몰랐었기 때문에 아마 어, 임신 사실을 전해 듣고 어, 삼억 원을 건넨 것이 아닌가 지금 이렇게 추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 협박범 일당이 지난 주말에 구속이 됐잖아요. 소, 수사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 해당 가해자들을 고소한 시점이 오월 칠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십칠일에 이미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한 열흘 남짓한 시간 내에 굉장히 빠르게 신속하게 수사가 진행될 수 있었던 건 사실상 이미 누가 이런 일을 벌였는지 특정이 된 상태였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러니까 무, 이름이 안, 없는, 알 수 없는 당사자가 어떤 문자를 보낸다거나 금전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이미 손흥민 선수 측에서는 누가 이런 연락을 해온 것인지 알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특정이 된 상태에서 수사가 진행이 되어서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고 범죄의 혐의점에 대해서 비교적 쉽게 이미 입증이 된 상태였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또 추가적으로 빠르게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 발부까지 이루어진 건 도주의 우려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상당 부분 있다고 수사기관 측에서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과연 그 손흥민 선수와 지금 교제를 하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여성은 어떤 여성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관심도 좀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구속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들어가는 그 모습, 이 트레이닝복 차림의 그 모습조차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전혀 엉뚱한 당사자를 해당 여성으로 지목을 하면서 이 차 가해가 일어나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상을 통해서 이 여성이 그 해당 손흥민 선수와 교제하고 공갈을 한 여성이다라고 하면서 사진 같은 부분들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전혀 사실 무근인 겁니다.
네. 어.
관계없는 당사자의 사진 같은 부분들이 공개가 되면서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여성 역시도 이와 관련해서 명예훼손이라던가 댓글을 단 사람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지금 고사를, 고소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서 이 차 피해에도 좀 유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